따라 따라따. 괜찮아. 스크린 왜 스티브지? 해야지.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정답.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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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샌드박스 에듀케이션이 뭐가지고 하래 있고. 우리가 왜 두두두두두두두두. 우리가 왜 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왜 두두. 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요? 네네. 도도도도도. 어? 점토 원래 없었는데? 점토 업데이트 했나봐? 원래는 눈덩이, 이거 생겼어! 궁극기 생겼다, 궁극기. 궁극기 생김. 와. 와, 이것도 생겼어. 토끼 가죽 원래 없었거든요? 와, 이거는 원래 있었고. 와. 와. 와, 이런 것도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할 수 있나요? 아니, 자꾸 이게 작아진 것 같기도 해서 했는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잠시만요. 잠시만 나가버렸어. 괜찮아, 여기서 해도 돼. 내가 어두운, 밝기를 제일 아래로 해놨네. 아, 그래서 어두웠구나. 이게 왜 작아졌나 했는데, 원래 점토 없었거든요? 아, 왜 이게 안 돼. 점토가 없었는데, 이게 점토가 생겼어. 저기도 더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원래 없었던 이 궁극기도 생겼다고 합니다. 요거는 여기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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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것도 되나? 아, 나 그게 없지. 유리병 넣을 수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안 생겼고 원래보다 더 넓어진 느낌인데 얻을 수도 있으니까 침대는 원래 있었어요. 그리고 아니, 그게 없네. 아니, 뭐죠? 여러분, 지금이 작은 버전이라서 좀 그렇지만 스폰지가 생겼습니다. 스폰지. 옛날 때는 큰 구멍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제가 작은 버전을 갖고 있어서 큰 구멍이지만 원래는 되게 작은 구멍이에요. 네, 그걸 하면 작은 구멍 되거든요. 이거, 엔더스톤 있었죠? 더 넓어진 것 같기도 해요. 그게 생겨가지고. 뭐? 근데 유리병이 어딨어? 유리병 아직도 못 찾았는데? 여러분 찾았습니까? 여기 있나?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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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 이 점토도 생겼네. 원래 점토는 없었거든요. 그러면 뭐 또 있나? 그 성급함. 아, 아쉽게도 성급함은 나오지 않았네요. 성급함이 노란색인가? 아니, 이건 화염저항이고요. 노란색일 거예요, 아마. 아마? 진짜는 모르지만. 자. 근데 그건 없나? 그건 아직 안 나왔나 보네요. 그 몬스터 있는, 그 몬스터 돌. 몬스터 조약돌.
자, 저 좀 도와주십시오. 아, 유리병 어디 있는겨? 유리병 원래 있는데요. 아, 먹어라. 아, 여기 있구나. 뚜른. 자, 안 돼. 뭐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지금 렉이 걸리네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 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그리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됐고요. 됐고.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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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그리고 쓸데 없으니까 기반함은 원래 있었습니다. 아, 방송한 지 7분 지났네요. 원래 이런 거에다가 막 그거 했는데. 여기죠. 아직도 단추라고 하는군요. 이렇게 멀리서도 할 수 있는데요. 아직은 그게 없어요. 이 버전엔 아직 그게 없어요. 여러분, 제 이름이 어떻게 버전 때문에 이거 이름도 바뀌었네. 버전 때문에 내 이름까지 바뀌어버렸습니다. 내 이름은 왜 바뀌는 걸까요? 14 버전 맞겠죠, 진짜? 제가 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마을이라고 만들 거예요. 편집을.
누나.
네.
문 닫아요.
네.
문 닫아.
네.
저기 놔두고 놔두고.
아, 이거구나.
안 닫아줬어. 안 닫아줬어.